네, 우리 렘넌트 여러분, 또 한 주간 끝나지 않는 가나안 정복 전쟁에 승리하면서 한 주간 지내오셨습니까? 혹시 내 안에 있는 가나안들이 자꾸 발생하진 않던가요? 내 안에 숨어있던 가나안들이 자꾸 튀어나오는 거야. 어, 나한테 이런 모습이 있었나? 내 안에 아직도 이런 가나안들이 많이 남아있네. 발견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가나안들을 정복하게 하시고 싹 다 치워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여러분이 항상 발견하고 인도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끝나지 않은 가나안 정복 전쟁, 우리가 어떻게 인도를 받을 것이냐. 자, 이번 주에 우리가 함께 볼 것은, 자, 자, 이거 뭔지 아십니까? 자, 읽어봅시다. 어떻게 읽어야 돼요? 음, 에미, 에미 이렇게 읽어야 됩니까? 밈, 밈이란 말 들어봤어요? 어떻게 보면 요즘 어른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옛날 우리 시대에는 유행어라는 용어를 많이 썼죠. 그런데 요즘은 에스엔에스 시대가 되니까 이제 우리가 예전에 생각하던 그런 유행어의 차원을 넘어서게 되더라고요. 그 옛날의 유행어들이 이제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모방되고 확산이 되어서 하나의 현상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유전자를 복제하는 뜻의 이제 단어가 합성이 돼가지고 밈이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이제 예를 들어서 작년에 굉장히 유행했던 일일 일깡 이런 말이 있었죠. 깡이라는 노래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진짜 반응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이상한 춤을 추고 이상한 노래, 저게 뭐지? 그런데 어느 날 에스엔에스에 그것을 모방한 한 영상이 뜨고 그게 이제 갑자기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너도 나도 그것을 이제 모방해서 여기저기 이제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버거킹 좋아하십니까? 버거킹. 네, 저는 버거킹을 좋아하는데 버거킹 이제 좀 비싸서 많이 먹지는 못하지만, 네, 거기서 이제 씨에프에서 나왔던 사 달러 기억하십니까? 사 달러가 어디서 나왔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사 달러가 어디서 나왔는지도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럼 제가 어렸을 때 즐겨봤던 <laughs> 야인시대라는 드라마에서 나왔던 말이 사 달러인데 그게 하나의 유행어가 되어서 그게 전파되어서 나중에는 이 사 달러라는 것이 이제 원래는 이제 터무니없이 깎아 내려가지고 사 달러로 그 야인 시대 때 이제 미군이랑 협상을 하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이제 그걸 가지고 씨에프까지 만들었어요. 버거킹에 진짜 사 달러짜리 햄버거가 나왔다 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혹은 우리가 그 전에 알지 못했지만 유행하는 그런 이제 어, 영상, 동영상, 요즘 말로는 짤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곳곳에 전파되는 것을 이제 밈이라고 합니다. 자, 밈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 이 세상에 우리를 살게 하신 이유가 있잖아요. 요즘 우리 강단의 말로는 우리는 지금 가나안에 있어요. 가나안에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절에 들어가서 산에 사는 것이 아니고 바다에 사는 것이 아니고 폭포에 사는 것이 아니고 교회가 세상 가운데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지만 세상 가운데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주셨는데 사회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을 바라보면서 와, 이게 지금 세상을 뒤덮고 있는 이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가 그것이 어떤 것인지 모르고 있다면 우리가 이제 그것을 정확하게 알고 곧바로 직시하면 세상에서 일어나는 것들이 우리 렘넌트들을 세상의 문화로 휩쓸어 가지 못하도록 우리 선생님들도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은 더더욱 스스로 알아야 합니다. 내가 지금 나도 모르게 즐기고 있는 이 문화가 어떤 것인지, 내가 지금 오늘도 나도 모르게 똑같이 따라했던 이런 유행어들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파악하고 그 속에서 내 안에 있는 가나안, 우리가 정복해야 할 가나안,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정복하고 다스릴 이 세상 속에서 날마다 싸우고 전쟁하여서 승리하시는 렘넌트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자, 이 정복 전쟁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어요. 그 중에 첫 번째로 정복한 땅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자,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들도 예루살렘은 다 알죠? 이스라엘의 수도였고 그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약속의 땅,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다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정복 전쟁 제이 차로 벌어진 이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첫 번째로 유다 지파를 통하여서 정복하고 다스리는 땅이 바로 예루살렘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고 예루살렘을 날마다 정복하여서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을 오늘도 확인하고 확신하고 확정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헤브론. 자, 헤브론은 예전에 여호수아에서 한번 나왔었어요. 우리가 늘 얘기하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는 그 산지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과 함께 가나안 땅에 정탐을 하러 갑니다. 그런데 이 헤브론 땅에 있는 아낙 자손들을 보고 너무 무서운 거야. 와, 저 사람들 같은 거인들을 우리가 어떻게 물리칠 수가 있겠느냐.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들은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저들 앞에 그냥 메뚜기 같은 존재다. 절대 승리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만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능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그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을 보고 그들에게 이 산지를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죠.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 다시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했을 때 갈렙이 헤브론 땅에 가서 그때 나에게 약속하신 그 산지 나에게 주시옵소서. 내가 가서 점령하고 저 적들을 쫓아내겠습니다. 그때 아낙 자손들을 다 쫓아내요. 그런데 전쟁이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지금 벌어진 제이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이 유다 지파, 갈렙이 유다 지파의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갈렙과 유다 지파가 다시 헤브론 땅을 점령하는데, 이번에는 이 안에 있었던 헤, 아낙 자손의 세 아들인 세새, 아히만, 달매를 이제는 완전히 죽여버리는 거예요. 세새, 아히만, 달매가 무엇이냐면 이방신을 뜻합니다. 이 안에 있는 모든 이방신들을 싹 다 죽여버리고 이방의 문화를 완전히 다 없애버리는 것을 헤브론 점령이 바로 의미하는 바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나도 모르게 나에게 우상되는 것들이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우리 아이돌 오빠들, 혹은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성경 보는 것보다 더 좋아하는 유튜브와 웹툰 같은 문화들, 그리고 하나님 말씀 듣고 예배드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는 나의 친구들, 그런 것들이 모두 우상하다, 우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면 그거는 모두 우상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생기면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확인하고 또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아, 또 내 안에 가나안들이 뛰쳐나오는구나. 이 세새와 아히만 달매를 완전히 다 죽여버렸던 것처럼 내 안에 자꾸 솟아나는 그 우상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을 우리가 완전히 다 잘라버리고 싹을 뽑아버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까도 우리 찬양했잖아요. 모든 것 사라지고 홀로 있을 때 내 주위에 나를 유혹하고 나를 자꾸 신경 쓰게 하고 내가 더 사랑하는 그런 것들을 다 없애버리고 나와 예수님 사이에 홀로의 시간, 정말 예수님과 내가 친하게 교제하고 나누는 그 홀로의 시간, 그 서밋 타임을 여러분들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어디를 정복했습니까? 자, 드빌. 자, 드빌은 이제 그 당시에 정말 무너지지 않는 철옹성 같은 그런 성이었어요. 그런데 그 드빌을 무너뜨릴 때 갈렙이 약속을 합니다. 저 드빌을 무너뜨리는 자에게 내 딸 악사를 섬, 어, 아내로 주겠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 딸을 주는 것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전통이었는데요. 우리 아내를 맞이하려면 꼭 자기가 그런 전공을 쌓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드빌을 무너뜨린 자에게 이 딸 악사를 이제 조카 옷니엘이 승리해서 딸을 악사를 아내로 얻는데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해서 승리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전공, 바로 축복인 거예요. 이 전쟁, 예루살렘과 헤브론과 드빌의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지역에 어떠한 의미를 두시고 그곳을 점령하셨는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그 정복 전쟁이 그냥 싸워서 이겼다, 승리했다, 와 이게 아니고, 아 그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점령하신 이유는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우리에게 누리라고 하시는 것이구나. 그리고 헤브론을 점령하신 것은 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대로 그 산지 갈렙과 여호수아가 그때 정착, 정찰하고 그 아낙 자손들을 물리쳤던 그곳, 그곳에 있는 이방신들을 완전히 싹 다 없애버리고 내 안에 있는, 아직도 내 안에 남아있는 가나안과 내가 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런 모든 우상의 문화들을 싹 다 없애버리라는 하나님의 계획이구나.
아, 그래, 하나님께서는 이 드빌을 통하여서 절대 무너지지 않는 저 세상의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싸워 승리하고 우리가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악사가 이 조카 옷니엘, 이 드빌을 점령한 옷니엘과 결혼해서 이제 남방 지역으로 갑니다. 그때 아버지에게 요구하는 게 있어요. 나를 축복하시고 나에게 밭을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갈렙이 무엇을 줍니까? 샘을 줍니다. 샘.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당시 이스라엘과 가나안 이런 곳에서는 물이 정말 귀했어요. 이스라엘은 물보다 오히려 포도주를 더 많이 마실 정도로 물이 귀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샘을 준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생명을 주는 거예요. 아버지 나를 축복하소서 했을 때 그 갈렙이 딸에게 생명을 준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세상과 싸워서 승리하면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전하는 그 일로 우리 렘넌트들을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오늘도 싸워서 승리하라고 주신 이 세 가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문제가 있어요. 자, 창세기 삼 장은 무슨 문제입니까? 나 중심이죠. 가장 근본적인 문제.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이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하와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어, 죽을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마귀는 절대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아담과 하와가 창세기 삼 장 때 선악과를 먹고 사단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근본 문제가 시작이 됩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문제예요. 나 중심의 문제는 내가 중심이 됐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우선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아니고 내가 기준이 되고 내가 우선이 됐다라는 뜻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중심의 삶을 사는 게 아니고 아직도 내가 더 중요하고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방법과 내 것이 우선이 되는 것은 우리 안에 계속해서 나오는 창세기 삼 장의 문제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 안에서 자꾸 솟아나는 나의 것들을 어, 맞다. 창세기 삼 장의 문제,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들 모두 점령하라 하셨으니까 우리가 나 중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기준 중심으로 돌아가자. 창세기 삼 장 문제에서 해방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창세기 육 장은 지금 우리 렘넌트들의 상황을 보았을 때 물질보다는 문화의 문제가 훨씬 더 클 거예요. 여기서도 나왔지만 우리도 모르게 세상의 문화에 젖어 살고 있어요. 제가 무슨 이제 유행어나 이런 걸 얘기를 하면 거의 대부분 여러분 알 겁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님 말씀을 얘기하면 모르는 게 참 많아요. 그쵸? 제가 여기서 무야호 이러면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어, 무야호를 모르는 사람 있으면 간첩이죠, 이제. 네. 근데 하나님의 말씀 딱 이렇게 읽어주고, 아, 여러분 이 말씀 따라 우리가 삽시다. 그러면 아, 처음 들어보는데? 약간 이제 이런 생각이 있죠. 우리에게 있어서 세상의 문화에게 너무 이제 쉽게 노출이 돼요. 유튜브나 각종 미디어로 인해서 우리는 노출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에 내가 지금 붙잡혀서 사는 게 아니고 이 문화를 우리가 정확히 알고 받아들일 것은, 내가 이용할 것은 이용하되, 그리고 내가 충분히 쳐내야 될 것을 완전히 쳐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중심, 신앙의 중심이 있어야 돼요. 그것이 우리가 말씀의 반석 위에, 기준의 반석 위에 세워지는 렘넌트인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육 장에 세상의 문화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의 문화를 여러분들이 꼭 붙잡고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함께 워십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원래 우리가 세상에서 즐기는 그 음악과 그런 문화들의 시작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서 시작된 거예요. 그것이 이제 사단의 도구로 이용이 돼서 그렇게 된 것일 뿐이지, 가장 근본적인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경배하고 하나님 기뻐하도록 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문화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의 문화에 속지 말고 하나님의 문화를 정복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교회 문화를 통해서 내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일 장은 우리가 성공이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죠. 자, 우리 안에 있는 동기. 제가 청신에서 담당하고 있는 한 렘넌트한테 물어봤어요. 공부 왜 하니? 대답이 아주 교과서, 교과서적으로 나옵니다. 아, 세계복음화를 위해서요. 자, 여러분 솔직하게 얘기해 봅시다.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공부하는 사람 얼마나 있습니까? 아, 물론 있죠. 없다는 거 아닙니다. 근데 물어보면 교과서적으로 그냥 자판기에 오백 원짜리 넣으면 콜라 툭 튀어나오는 것처럼 공부 왜 하니 그러면 세계복음화 위해서 그냥 구호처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세계복음화 위해서 넌 뭘 하고 있니? 라고 얘기했을 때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대부분 공부하는 건 엄마가 시켜서잖아요. 그쵸? 그리고 내가 공부 잘하면 나중에 성공한다 그래서 공부 잘하고 공부 열심히 해서 나중에 돈 많이 벌고 잘 살려고. 그게 아니고 진짜 세계복음화 위해서 공부한다면 정말 정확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계획 안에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내가 잘 되고 성공해서 무언가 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고 내가 진짜 이 공부를 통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운동을 통해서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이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널리 이렇게 알릴 수 있는 그 일에 내가 쓰임 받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정확히 알지 못하면 우리는 지금도 이 속에 있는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이게 너무 좋거든. 성공할 수 있거든. 좋은 고등학교 가서 공부 잘하고 좋은 대학교 가서 학벌 잘 쌓고 그리고 좋은 직장에 취업해서 돈 많이 벌면 아 그래 돈 많이 벌어서 내가 어 알유티씨 헌금하겠다. 어, 교회 빚 내가 다 갚아버리겠다. 뭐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보통의 우리에게 동기가 나의 성공, 나의 것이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도 내 안에 자꾸 올라오는 이 가나안들을 확인하고 그것을 다 쳐내버리고 내 안에 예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십오 년 비전인 것입니다. 이 안에는 내 생각과 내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제가 중고등부 렘넌트들을 두 배로 부흥시켰다고 봅시다. 그러면은 막, 와, 전도사님 되게 능력 있다. 막 제가 만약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막 전도하고 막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그게 하나님의 계획입니까? 우리 교회가 이십오 년 비전으로 붙잡은 일만 성도, 성, 성전에 성도를 만 명 채워가지고 어디 뭐 자랑하려고 합니까? 그게 아닙니다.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사람에게 생명을 전하기 위해서 제자가 일어나서 진짜 그 일만 성도를 통해서 일천 곳의 어린이 성경학교를 세우고 그 일천 곳에서 일어나는 어린이 성경학교를 통해서 진짜 이 어린이들이 자라나는 렘넌트들이 정말 복음을 듣고 자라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환경을 만들어주고 오백 군데의 지교회를 세워서 그 지역에 정말 생명운동이 일어나게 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이십 개국의 선교사 파송을 해서 전 세계 땅끝까지 한 번도 복음을 들어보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이 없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방법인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비전인 것입니다. 그 일에 우리 렘넌트들이 주인공으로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우리 선교지에서 만나기로 했잖아요.
제가 선교지 가면 언제 들어올지 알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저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네. 전도사님 전화, 전화해가 전도사님 저 중국 갈게요. 아 그래 와라. 왜 오는데? 여행이요. 어, 오지 마. <laughs> 여행 오러, 여행 올라면 오지 말고 자, 전도하러 가겠습니다. 제가 진짜 하나님이 저에게 선교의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 진짜 가가지고 전도사님 같이 이제 전도 운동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언제든지 어, 몸만 오면 됩니다. 몸만. 아, 몸만 오면 안 되지. 이 마음속에 예수님과 함께 여러분들이 같이 우리가 이십오 년 비전을 향해서 우리가 끝까지 함께 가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우리 모든 교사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합니다.